이렇게 컨트롤 했을 때, 자, 일단 뭐 그립 빼는 거는 뭐 다 아실 거라서 이제 lasso guard에서 패스를 할 거예요. 자, 일단 이 lasso guard 걸려 있는 쪽 다리를 중심을 낮춰서 딱 벨트 같은 거 잡아주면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다리가 엄청 빡빡하다, 이게 circling이 안 된다 그러면 백 스텝을 밟고 사이드를 밟아서 이거를 뜯어낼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금이 중요한데, 이 그립 자체 괜히 이렇게도 잡았다가 다시 또 들어오겠죠. 이렇게. 이거 의미가 없어지지. 이게 의미가 없어지지. 자, 그래서 이 그립은 이 무릎, 종아리 뒤쪽에다가 내 정권을 딱 눌러주는 거야. 이 그립 자체가 종아리 정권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야지 상대방이 움직이기가 어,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자, 이제 이 lasso guard를 부실 건데, 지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상대방은 음, 이렇게 뭔가 할 수 있어. 그래서 공간을 없애줄 거야. 전진 스텝으로 내 가슴과 내 어깨를 상대방 쪽 닫아주게 되면 공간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자, 내가 이제 조금 더 사이드 스텝을 밟아서 여기서가 중요한데 팔꿈치를 들어줍니다. 팔꿈치를 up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up. 그리고 나서 내가 머리가 들어갈 거예요. 자, 여러 가지 버전이 있겠죠. knee cut으로 패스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패스로 마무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언제 쓰여지나를 생각을 해야 돼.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상대방이 이 다리가 이렇게 무너졌으면 반대쪽으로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 눌러서 빼는 것도 되고 하는데, 지금 상대의 무릎이 딱 세워졌을 때야. 이렇게 직립해서 구십 도가 세워지면은 이것도 안 되고 반대쪽도 안 된단 말이야. 그때 쓰일 수 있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가슴으로 눌러주고 팔꿈치 up하면서 들어가기. 아까 전처럼 이쪽으로 넘어가도 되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lasso guard를 했을 때 이 다리가 이렇게 죽지도 않고 딱 세워져 있을 때, 이게 잘하는 사람이 lasso guard 가거든요. 그때 이 다리를 눌러주고 팔꿈치 들어서 빼주고 이쪽 사이로 knee cut이나 X-pass로 공격하시면 될 것 같아요. Elbow up이에요. Elbow up. 아, 쭉!